안녕하세요. 나틀입니다. 잘 지내고 계셨어요? 오늘도 생얼에 <laughs> 이렇게 추레하게 인사를 드리네요. 음, 간만에 뵙죠. 저는 요새 약 잘 먹고 어, 잘 지내고 있어요. 많이 호전돼서 어, 많이 호전돼서 약간의 불안은 아직도 있는데 그래도 많이 좋아졌어요. 음, 여러분들은 어떠세요? 좀 괜찮아지셨어요? 저는 술도 일절 안 먹고 어, 운동 <clears throat> 밤에 항상 운동하고 있고 어, 식사도 제때 하려고 노력하고 있고 약도 안 빼먹고 항상 먹으려고 그 시간 되면 먹으려고 노력하고 있다 보니까 그래도 많이 좋아진 것 같아요. 음, 옛날 같은 그런 마음가짐이 돼서 음, 좋아요. 물론 약을 먹어서 이제 그런 거지만 약을 끊었을 때는 <laughs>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약 먹고 이렇게 많이 좋아져서 음, 살 것 같아요. <laughs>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약 끊었을 때 그때 아우 진짜 강박증의 최고봉을 찍었잖아요. 음, 평생 약 먹고 살려면 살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어, 이런 마음 상태가 계속 지속된다면. 음. 어쨌거나 요새는 안정기에 접어들었고 어, 의사 선생님도 약을 더 늘릴, 늘릴까 하다가 어, 지금 좋아진 거 보고 그냥 어, 이대로 약을 먹고 나중에 점점 줄이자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. 어, 제가 먹고 있는 약 알고 계시죠? 하도 얘기해서 <laughs> 베넥사 엑스알 서방캡슐하고 항우울제 그거 먹고 있고 아리피진, 어, 제가 중등도 우울장애라 좀 심각해서 정신분열 그리고 약도 같이 먹고 있어요. 음, 이거는 너무 심한 우울증에 같이 처방되는 약인데 사분의 일 조각만 먹고 있고요. 그 다음에 항불안제는 항불안제 신경안정제인 알프람정 이렇게 먹고 있습니다. 네. 네, 그러면은 어, 여러분들도 근황 알려주세요.